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메이크유어데이입니다. <laughs> 오늘은 브라운 스튜디오의 모든 것을 파헤치기 위해서 저희 메이크유어데이가 브라운 스튜디오에 방문을 했어요.
네네.
어, 스냅으로 유명한 브라운파크가 어떤 스튜디오를 오픈을 했는지 궁금해서 찾아뵙게 되었고, 지금부터 작가님의 모든 것을 샅샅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laughs> 그러면 작가님의 모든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황하온 플래너님이 질문을 준비했다고 해요.
네네.
지금부터 질문 같이 시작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작가님, 그럼 질문에 들어가기 앞서서 어, 저희가 브라운 스튜디오를 방문해 보니까 굉장히 좀 따뜻한 느낌의 어, 우리 신부님들께서 좀 더 선호하실 것 같은 카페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답변을.
음, 네네. 저는 이제 커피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공간을 좀 오신 분들한테 커피도 내려드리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었고, 이 공간이 이제 자연광이 좀 들어온 곳을 제가 많이 찾았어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조금 더 느끼신 것처럼 따뜻하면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그 오픈한 곳은 맞게 잘 보신 것 같아요.
음, 캐치를 잘했네요.
네네.
혹시 그럼 작가님, 저희 샘플 같은 게 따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네. 어, 아직은 저희가 이제 어떤 예쁜 모델을 섭외를 해서 촬영하는 샘플 형태의 촬영은 없었고요.
아, 네네.
뭐 기존에 제가 이 공간에서 이제 저도 준비를 해야 되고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 거는 촬영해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테스트 촬영과 또 실제 고객님들 촬영도 있었고요.
아, 그쵸.
그래서 아직은 일- 보통 알고 있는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는 그런 샘플은 없는 상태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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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네.
그러면 혹시 이제 저 브라운파크 스튜디오는 이제 다른 스튜디오랑 어떤 차별화가 되어 있는지 약간 궁금합니다.
네. 어, 우선은 저희가 이제 웨딩을 많이 촬영하고 싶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웨딩만 찍는 공간은 아니고요.
음,
그런 점이 조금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보면 광주 스튜디오가 조금 다른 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광주에서는 제 스튜디오가 다르지만 실질적으로 서울이나 다른 지역을 봤을 때는 스튜디오가 이제 어떻게 보면 다르지 않는 형태의 스튜디오가 이미 많이 있다는 거를 또 플래너님들 알고 계시잖아요.
어떤, 아, 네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래서 신부님들이 원하는 드레스를 선택해서 오셔서 원하시는 컨셉을 말씀을 해주시면 그거에 니즈에 맞게 열심히 촬영하는 그런 형태의 스튜디오라 지금 다른 광주에 있는 스튜디오랑 조금 차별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오직 두 분만의 촬영 느낌을 살리셔서 또 의상도 별도로 준비해 오신다면 그 느낌을 조금 더 잘 살려주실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너무 좋아요.
어, 그러면 의상 같은 부분은 어떻게 준비가 될까요?
저희가 이제 다른 스튜디오처럼 의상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 그거는 이제 지금 현재는 시크릿 웨딩 드레스와 협력이 되어 있어서 그쪽에서 드레스를 렌탈 하셔가지고 신부님이 오시면 그 드레스를 가지고 촬영하는 형태의 상품이 일단 구성되어 있는 형태예요.
네. 아, 네네. 아, 그럼 신부님이 시크릿 이제 드레스 샵에서 드레스를 고르시고 이제 렌탈을 하실 수 있는 시스템으로.
네네. 네네. 네네.
아, 너무 좋다. 신부님들이 좋아하시는 드레스 샵이기도 하고요.
아, 그렇죠.
워낙 유명하니까 역시 센스가 있으신.
네. 네.
<laughs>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스냅과 스튜디오의 차이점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스튜디오는 아무래도 정해진 공간에서 이제 신랑 신부님과 조금 더 밀접하게 교감을 하면서 결혼을 준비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신랑 신부님의 그런 준비 과정에, 결혼식이라는 준비 과정에 참여하는 형태의 작업이고, 스냅은 최종 결과물인 결혼식에서 촬영되기 때문에 조금 더 관찰자 입장으로 촬영하는 게 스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아, 음. 스냅은 좀 마무리하는 느낌이라면 이제 스튜디오는 같이 준비하는 플래너의 마음과 같은.
그렇죠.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러면 혹시 그럼 작가님, 어, 스냅을 하시다가 스튜디오를 이제 옮기셨잖아요.
네네. 네네.
혹시 그거에 대한 어려우신 점은 없으신지?
아, 네. 일단은 제가 큰 차이는 그게 그렇게 느끼지 못했고요. 그 상황에 대한 부담감은 없고 이야기를 계속 예쁘게 담아드리기만 하면 되는데, 이제 뭔가 만들어서 보여드려야 한다는 조금 더 부담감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이제 스튜디오는 이야기를 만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렇죠. 음, 그러시면 지금 스냅은 같이 병행해서 같이 촬영하시는 거고요.
네네네.
어, 너무 대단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또 십이월에 절반이 갔잖아요.
네네.
우리 이십이 년도가 이제 앞서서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
네.
<laughs>
일단은 뭐 양림동에 스튜디오를 오픈해서 이 공간을 잘 꾸려가는 가는 게 목표이기도 하고, 그 제가 기존에 스냅 사진을 하면서 신랑 신부님들과 이어지는 인연이 이제 뭐 돌잔치 아니면 지인 소개 이런 식으로 쭉 인연이 이어지는 걸 제가 경험을 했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스튜디오가 있으면 어떤 그 인연이 특화된 날짜가 아닌 그 순간을 기억하기 위한 사진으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스튜디오를 그런 식으로 아름다운 이야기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두 분을 더 예쁘게 담아드릴 수 있도록 꼭 본식이 아니어도.
네네. 그리고 뭐 그렇죠. 결혼식이나 돌잔치나 어떤 행사가 아니어도 기념일이나 아니면 가족들, 더 넓은 뭐 친척들, 어떤 상황에 생일 뭐 이런 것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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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추억을 남겨주시는 스튜디오가 되시는 게 계획이신 거죠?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마무리로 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브라운스튜디오 작가님에게 박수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해볼게요.
많이 찾아주세요.
브라운파크 짱! 최고 최고!
메이크유의 짱! <laughs>